재면수 맞나? 어? 아닌가? 어? 똑같은데? 종로 재면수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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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가 언니가 <laughs> 언니가 좀 가져가 <laughs> <laughs> 알았어요 담아 <해봐봐. 웃음> 짜잔 이거 내가 가져갈래. 엄마. 엄마. 그다음에 이거 봐. 봐 이거 봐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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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 이거 봐. 이거 봐봐. 이거 봐봐 이거 봐봐, 이거. 엄마. <놀�> 엄아봐 <tall> 이거 봐봐. 이거. <놀람 nueva> <했어. 놀람 안 magic> 봐봐. <놀람>